강한 주가 상승 근거가 카페이십사와 같이 주식회사의 본질인 실질적인 실적 상승 또는 근거 있는 미래 실적 기대감에 의한 것이라면 주가 조정은 특정 수준에 멈추며 재상승 위한 숨고르기 한번 하고 다시 상승 추세 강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좋은 사이클 기대 가능하겠습니다. 때문에 이런 종목일수록 차트 작도 기준이 되는 삼각 수렴 모이는 자리 그리고 전고점 사이와 같은 기대 가능한 수평 지지대 그어놓고 하락 후 지지 반등되는지 또 실제로 지지 반등된다면 전략을 세웠고 기준을 만족했기에 기술 분석상의 매수 명분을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비즈니스 관계에서도 한번 신뢰관계가 구축된다면 한 번의 거래로 끝나지 않는 것처럼 신뢰관계 형성된 차트 역시 사선으로 긋는 작도 추가로 그어나가며 추가 매매 위한 기준 라인 구축 가능하겠습니다. 기존 저점 간 지지라인 그어준 후 이를 기준으로 직전 고점으로 옮겨 서로 평행선을 그을 수 있겠습니다. 기존 매수한 종목을 언제 매도할까에 대한 완벽한 정답은 못 될지언정 해답으로서는 꽤나 훌륭한 참조할 만한 저항라인, 즉 수익 실현 기준으로 참조할 수 있는 것입니다.